안녕하세요. 수영하러 왔어요. 친구들 수영하러 왔는데요. 지금 수영하고 나서인데 얼굴 부은 것 같아요. 물 때문에. 뭐라고요? 원래 부은 것 같다고요? 아니에요. 시연아, 여기 나올래? 알았다.
어딜 갔다고?
아주 귀엽고 깜찍하고 예쁜 제 친구예요.
어딜 갔다고?
얘도 나올 됐고 지금 수영장이 쉬는 시간이어가지고 아직은 안 들어가요. 아, 그런데 발을 조금 말려야 되겠어요. 발이 지금 이런 상태거든요. 부었어요. 아, 그리고 여기는 왜 그러냐면 모기한테 물렸는데 여기 앞에서 몸 전체에 12방이 물렸어요. 12방을 물렸고요. 지금 수영장은 쉬는 시간이에요. 어때요? 예쁘죠? 참고로 광고는 아니고요. 근데 진짜 이뻐 보이지 않나요?
저녁에 가갖고 밥 먹고 자고
부재중 전화가 있네.
아들하고도 잘 다니고.
정말 예쁘죠? 이젠 발이 뜨거워졌어요. 지금 저희 엄마는 친구들도 왔는데요. 친구들 뒷모습을 좀 보여줘 볼까요? 자, 저기 이렇게 두 명, 쟤는 한 명은 앞모습이 나왔네요. 뭐 어쩔 수 없죠. 아, 그리고 여기에서 삼겹살을 먹고 수영을 하고, 수영하면 뭐다? 라면이다. 라면을 먹으려고 엄마가 끓여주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귀에 물 들어가서 아직도 멍멍해요. 거의 뺐긴 뺐는데 그래도 멍멍해요. 수영하는 모습은 핸드폰 때문에 보여드릴 수 없고요. 아, 이건 그 모기 퇴치해주는 그거 팔찌, 발찌인가 뭐 어쩌고 저쩌고예요. 힘들어요. 너무나도 힘들어요.
얘들아, 라면 먹을 거야?
저요!
세 개만 끓일까?
아유, 아유. 저요, 저요, 저 라면 먹을 거예요. 친구야, 나도 하나만 주라. 친구가 뭐 먹고 있거든요. 오징어인가?
나한테는 왜 살짝 매운 거 같지?
이게 맵다.
아, 매워. 아, 매워. 잠깐만. 지금 이거 먹는데 매워요.
맵찔이.
맞아.
수영장에 들어가서 볼게요.
나 안 매워서 뭐하고 나왔지?
머리 들어가실 때
더럽진 않을 것 같은데? 된다고 나왔어.
어? 뭐래?
아니, 들어가도 된다고 나온 거 아니야?
어, 엄마 근데 방금 전에 방송 그거 어떻게 나온 거야?
방송에서 나오는 거지.
방송, 아니, 뭐라고 내용이 나왔어?
몰라, 못 들었어.
다시 들어가도 된대. 다시 들어가야 되겠어요. 그러면 이제 영상을 끊겠습니다.